투명 <laughs> 제 팔 보여요 지금? <laughs> 너 징그러운데 이거?
영상을 보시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각종 모드와 정보를 보실 수 있으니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, 이성입니다. 이번에 가지고 온 모드 같은 경우 Spider-Man No Way Home 이라는 애드온입니다. 같이 한번 봐보도록 하죠. 우선은 조합법 같은 경우 나오니까 <laughs> 알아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이렇게 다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설마 잠깐, 이거 똑같은 사람이 만든 건가? 교육 에디션을 켜야 된다고 하네요. 이렇게 했고요. 오른쪽 클릭하면 뭐 능력이 부여가 <laughs> 이거 뭐죠? 이거 뭐야? 잠깐만. <laughs> 아니 이거 너무한 거 아닌가요? 이게 뭐야? <laughs> 오, <laughs> 이게 뭐야? <laughs> 전력 질주. <laughs> 아니, 모션 방금 부드러웠다. 아, 되게 무섭다 이거. 그래요. 그래요. <laughs> 아, 이거 너무 징그러운데? 이거 뭐야? 이게 뭐예요? 아니. <laughs> 이게 뭐야? <laughs> 방금 뭐야? 그래요. 버프는 봤는데 뭐 투명화라도 발라주셨으면 좋지 않았을까. 투명 <laughs> 제 팔 보여요 지금? 너무 징그러운데 지금? 팔이 분해가 되었어. 봐봐요, 이거 제 팔 보여요 지금? <laughs> 너무 징그러운데 이거? 그래요. 네, 똑같은 사람인 줄 몰랐고요. 판단은 여러분한테 맡기겠습니다. 자, 이상 이성이었고요. 앞으로 이러한 모드를 더 많이 보시고 싶으시면 구독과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